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씨홀스하우스 모듈러 주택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파주시 기산리에 건축한 사십 평형 모듈러 주택입니다. 이 층 구조로 오랫동안 부모님이 시골에서 농사지으며 거주하고 있는 일반 주택입니다. 씨홀스하우스 모듈러 주택의 적용 범위입니다. 정부, 중앙정부 및 지방정부는 임대주택, 재난긴급주택, 국제행사주택 등이 있습니다. 개인주택으로는 전원주택, 주말주택, 농가주택, 소형주택 등이 있습니다. 공동주택은 기숙사, 원룸, 노인복지주택, 오피스텔 등이 있습니다. 관광 및 숙박으로는 리조트, 호텔, 펜션, 오토캠핑장, 수상호텔, 무인 모텔 등이 있습니다. 씨홀스하우스 모듈러 주택의 다양한 디자인으로 컨셉 가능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거의 모든 형태로 설계, 제작, 설치가 가능합니다. 씨홀스하우스 모듈러 주택의 조합은 현재 오 층까지 설치 가능합니다. 현재 특히 학교 건축물인 사 층 건물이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인필 공법은 오십 층에서 팔십 층까지 가능합니다. 적층 공법은 빌딩, 고층 아파트 등에서 적용됩니다. 감사합니다.